병오년에 들어가지고 좀 많이 풀리는, 잘 풀린다고 하는 띠를 따지면 일단은 첫 번째 개띠, 그 다음에 범띠, 말띠는 당연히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소띠. 그래서 이분들이 내가 사업을 하거나 내가 문서를 진다거나 내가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거나 결혼을 하신다거나 문서에 관한 일이 있을 때는 내년에 조금 좋은 해운년으로 제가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내가 정확하게 문서를 잡고 싶은데 계약을 언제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음력으로 삼월, 삼, 사월 봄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칠월, 그 다음으로 구월, 시월. 그리고 계약 문서를 쓰는데 내가 금전이 조금 크다, 내 생일달보다 조금 빠른 달, 혹시 이 달에 생일달이 들어있으신 분들은 자기 생일 날짜보다 위에 달, 그 다음에 내 생일이 안 들었지만 이 달에 계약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보름 전, 요 전에 계약서 문서를 쓰시게 되면 조금 더 나한테 득이 되는 일로 돌아올 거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요. 금전으로 조금 힘들었던 올해, 말띠가 올해 그랬거든요. 내년에 가면 올해보다는 돈이 조금 막혔던 게 풀려가지고 목돈이 아니 되, 안 되더라도 그게 조금 이렇게 상승 곡선에 올라오는 기운이 올 거예요. 본인이 느껴요, 그거를. 사람이 운이 들어올 때 되면 내가 자신감이 생겨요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얼굴에 빛이 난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운때가 잘 맞으시는 분들, 그리고 어 내일 잘 될 것 같아, 왠지 이거 될 것 같아, 약간 그 촉이라고 하죠. 그럴 때 지금 말씀드렸던 말띠, 소띠, 개띠, 범띠, 음력으로 삼월, 사월, 칠월, 구월, 시월 요때 문서를 손에 쥐으시면 좋겠습니다.